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깔끔한 집을 위한 절호의 기회. 금빛써니 공유기 정리함으로 엉킨 전선을 싹 정리하세요. 54% 놀라운 할인가로 19,800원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납 공간과 에코크림 색상으로 더욱 산뜻하게. 4위입니다. 살림백서 베이킹소다 3kg 리필형 1+1. 천연 성분으로 깨끗함을 더하세요. 24% 할인된 14,900원에 만나보세요. 꼼꼼한 살림에 꼭 필요한 필수템. 3위입니다. 성림전자의료기 수동식 부항기 대형 14개. 한방 찜질 효과를 집에서 누려보세요. 시원하게 뭉친 곳을 풀어주는 부항기로 활력 넘치는 하루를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24,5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파리지앵 LVAI 미니 빨래 건조대 1단 그린. 산뜻한 그린 컬러가 돋보이는 이 건조대를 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8,100원에 득템하고 좁은 공간에서도 빨래 걱정 훌훌 털어버리세요. 1위입니다. 블럭마트 싱크대 뚫어펑 블루. 막힌 싱크대 이제 걱정 끝. 시원하게 뚫어주는 든든한 해결사. 단돈 4,400원에 만나보세요. 깨끗하고 편리한 주방을 위한 최고.